우리 조직 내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당 바깥의 다른 국민들에게나 외부 인사들에게 눈살 찌푸리지 않도록 말 하나 행동 하나 모두 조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이 회의하는 장소가 우리 당 당사인데, 당사에서 회의를 주재하면서 첫 느낌은 어, 다시 이제 선거에 들어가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 그 대통령 선거 과정 그리고 이어지는 지방선거 과정에서 당사가 선거운동의 중심지였고 여기서 회의하면서 선거 승리에 대한 의지를 다졌던 곳이어서 오늘 여기서 여러분을 뵈니까 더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런 만큼 내년 총선을 이겨야 되겠다는 각오도 다시 한번 더 다지게 됩니다. 전당대회에 우리가 그 지난번 대통령 선거 또 지방선거 이렇게 치르고 전당대회까지 치르면서 우리 당원들의 숫자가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그런 만큼 여기에 계신 우리 시도당 위원장님께서 맡고 계신 역할과 책임도 더 많이 커졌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역에서는 이제 총선, 내년 총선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고 많은 분들이 뜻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우리 당을 지지하거나 우리 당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활동하는 것은 매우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혹시 과도한 욕심이나 또 마음이 너무 앞서서 섣부른 행동을 하는 것으로 인해서 조직 내부에 갈등이 생긴다거나 내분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또 어, 뜻밖의 어떤 사태로 인해서 구설수에 오른다거나 혹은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거나 정서에 위반된 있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도 됩니다. 그런 만큼 우리 시도당 위원장께서 당의 기강을 잘 세우는 데 앞장서 주셨으면 좋겠고, 각 여러 주자들이 뛰는 과정에서도 지켜야 될 어, 예의범절 어긋나지 않도록 지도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큰 일을 하려고 하면 집안 식구부터 잘 단속해야 된다는 옛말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조직 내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당 바깥의 다른 국민들에게나 외부 인사들에게 눈살 찌푸리지 않도록 말 하나 행동 하나 모두 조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사실 그 각 지역별로 지금 이제 활발한 활동이 전개되어야 될 때가, <clears throat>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중앙당도 이제 새로 지도부를 새로 구성하고 당 지도부 또 원내 지도부도 새로 구성하고 정책위도 새로 이제 편제를 갖춘 다음 막 출발하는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각 시도당도 그와 같이 새로운 조직 편제를 잘 간, 간추려 주시면 좋겠는데요. 중앙당도 각 직능단체들이나 또 각종 여러 가지 이해관계 현장을 같이 현장 방문도 하고 간담회도 가지고 또 그 교류도 더 확대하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고 지금부터 이제 시작하려는 참입니다.
우리 중앙에 있는 오피니언 리더들과의 소통도 강화해 나가려고 하는 참입니다. 우리 시도당에서도 각 직능단체나 주변의 여러 가지 현안이 있는 현장을 찾아가서 주민들하고 대화도 나누고 지역의 오피니언 리더들과의, 리더들과의 소통도 강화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이 친서민, 친시민, 친도민의 행보를 계속 가속화, 가속화시켜 나가는, 그래서 국민과 함께 호흡하는 정당이라는 것을 꼭 좀 잘 알리는데, <clears throat> 알리는데 여러분들께서 앞장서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년 그렇긴 합니다만 특히 내년 총선을 앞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 집권 여당이 그 역할과 책임을 잘 할 수 있도록 지역당의 당협까지 포함해서 시도당과 각 지구당의 당협까지 포함해서 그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객관적인 진단과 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물론 당연히 그 과정에서 열심히 하는 분들이 제대로 대우받을 받을 수 있도록 조치할 것이니까 모든 분들에게 그와 같은 점을 공지해 주셔서 열심히 당과 국민을 위해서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고취해 주셨으면 하는 부탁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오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시는데 식사도 맛있는 성찬이라서 도시락으로 대접하게 되는 점을 양해해 주시고요. 그런 각오를 다진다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전투의지를 가지고서 오늘부터 출발한다, 그런 마음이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좀 이따 우리 비공개 때 말씀을 드리긴 하겠습니다만 각 시도당마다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현안들 적극적으로 중앙당이 잘 지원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필요한 일이 있으면 우리가 야당이 아니라 여당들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좀 더 많아졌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 점들에 대한 적극적인 의지, 그런 의사들을 잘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